말씀의 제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선적 친절, 거룩한 분노. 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많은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선택의 순간. 그래서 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좌우한다. 예전에 그 무단횡단 이렇게 할 때 보면은 뭐라고 써 있었냐면 5분 먼저 가려다가 50년 먼저 간다. 뭐 그런 말도 써 있는데요. 이 선택의 순간, 우리가 매 순간이 선택의 순간이에요. 사실 운전할 때도 선택의 순간이죠. 내가 이 운전하는 순간에도 이렇게 서야 될 때가 있고, 피해가야 될 때가 있고, 뭐 멈춰야 될 때가 있고, 뭐 무수한 이 선택의 순간. 아마 우리 일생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선택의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제 그 컴퓨터, AI, 인공지능이 발달해서요. 이것이 이제 사람처럼 선택을 하는, 판단을 하는 그런 능력을 이제 갖게 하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처럼 판단을 하려면은요, 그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컴퓨터가 해야 되는데 컴퓨터 한 대 갖고 안 되고요. 수백 대를 그냥 쫙 연결을 해가지고요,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제 바둑, 뭐 이세돌하고 뭐 이 AI 컴퓨터하고 바둑 했는데 한 번은 비기고 그 다음에 했을 때는 졌어요. 근데 그 이후로는 이제 계속 사람이 지게 되게 되었는데요. 이제는 이제 컴퓨터 AI가 더 판단을 빠르게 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한 가운데서 이 컴퓨터가 판단하는 건 뭐죠? 컴퓨터가 판단하는 것은 숫자적으로 계산하는 것은 정말 빠르게 하죠. 사람보다 훨씬 빠르게 하고요. 또 그 학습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컴퓨터 AI를 하기 위해서 학습을 시키는데 모든 책들, 백과사전들, 뭐 뉴스의 기사, 뭐 학술지, 모든 지식들을 다 배우게 해요. 그러니까 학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기계가 판단을 할 때 모든 지식과 경험, 모든 것을 총동원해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둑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바둑은요, 이 흰 돌, 검은 돌 하나 둘 때마다 결국은 이제 누가 더 많은 집을 갖느냐가 이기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돌 하나 놓을 때마다 그 숫자를 계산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두는 사람은 뭐 수십 수, 뭐 50수로 막 내다보고 그런다 그러죠. 뭐 그러니까 그 복기라고 하죠. 복기. 바둑 잘 두는 사람은요, 끝난 다음에 집에서 그거를 하나씩 다 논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몇 시간 동안 바둑을 둔 거를요, 집에 와서 그 둔 게 다 기억이 난대요. 그래서 복기라고 해서 내가 왜 이겼지? 내가 왜 졌지? 하면서 그거를 다 이렇게 한대요. 그러니까 바둑 두는 사람들은 굉장히 천재들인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한 천재들이 이제 컴퓨터 AI라고 하는데요. 과거에는 컴퓨터가 사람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AI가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얘가 자꾸 기계적인 학습과 뭐 이 속도 이런 거 빠르게 해가지고 계산하는 거는 이제는 사람보다 앞서게 되었고, 앞으로 이제 예측하는 것, 돌을 하나 놨을 때 상대방 집이 몇 수가 되는지 그 순간적으로 계산을 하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기계가 앞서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보다. 근데 사실 사람 머리가 여러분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 사람 머리만큼 판단하려면은요, 이 컴퓨터가요, 한 빌딩의 한 층에 있는 컴퓨터들이 막 수백 대가 서로 연동을 해가지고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AI가 발달하면서 각국마다 비상이 걸린 게 뭐냐면 태양열 갖고 안 된대요. 이제는 원자력이나 어떤 특수한 방법으로 전기를 많이 생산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왜 그래요? 모든 사회 분야가 이제는 AI, 인공지능으로 모든 것들이 발달하기 때문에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뇌는 어떻게 해요? 예, 정말 이 조그마한 뇌가요, 그 빌딩에 뭐 수백 대, 수천 대의 그 컴퓨터 그러한 기능을 감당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그 AI가 점점 점점 기능이 좋아지면서 빨라져서 이제 사람을 능가하는 그런 인공지능이 생기게 되는데 어떻습니까? 물질적인 것은 아무리 발전을 한다 할지라도요, 따라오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따라오지 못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학교에서 배우고 뭐 여러 가지 뭐 학술단체라든지 막 이런 데서 배우는데 배울 수 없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영적인 거예요. 영적인 것. 영적인 것은 세상에서 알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도 영적인 것에 관심을 가져서요, 주로 어디를 가죠? 인도를 가요. 인도를 가가지고 뭐를 해요? 요가를 한대, 요가. 그래서 정말 그 요가, 막 그 사람들이 영적인 그 수련을 닦는 거 보면은요, 아주 뭐 엄청나게 수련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은 이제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요가. 근데 요가를 되도록이면 안 해야 돼요. 왜요? 그것은 힌두교라든지 인도의 어떤 그런 수련 방법 중에 하나예요, 요가가. 그래서 요가는 단순한 육체적인 운동이 아니라 이 굉장히 정신적, 영적으로 문란한 그러한 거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은 되도록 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또 뭐도 하지 말아야 되죠? 이슬람에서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 거? 벨리 댄스, 이 배꼽 이렇게 내놓고 하는 흔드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다 이슬람에서 돈을 다 지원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죠? 이슬람 문화에 친근하게 접근을 해서요, 이슬람들이 막 뿌리 내리려고 돈을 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가도 하지 말아야 되고 벨리 댄스도 하지 말고 뭘 하면 돼요? 그냥 교회 오고 가면서요, 걸으시고 건전한 운동 하시는 게 제일 좋죠. 자, 이 선택의 순간에 있어서 세상에서 따라오지 못하는 게 영적인 것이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것. 그런데 그 영적인 순간에 있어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 결정이 여러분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어제는 옳은 것이요, 자고 일어나면 틀린 것이 됐어요. 예전에 자녀들은 어떻게 교육을 시켰나요? 엄격하게 교육을 시켰잖아요, 어른들. 학교에서도 여러분 얼마나 선생님들한테 회초리 많이 맞아가면서 어른들 배웠습니까? 근데 이제 세상이 달라졌어요. 세상이 달라져가지고 <laughs> 이제는 엄격하게 하면은요, 부모가 지금 쇠사슬에 차일 수 있는, 감옥에 갈 수 있는 그런 세상, 선생님이 감옥에 가는 세상, 아주 이상한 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선택의 순간, 자녀를 가르칠 때도 이 자녀에게 회초리를 대야 할지, 말로 해야 될지, 뭐 칭찬을 해야 될지, 그게 정답이 없는 거예요. 정답이 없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따끔한 회초리 하나가 100마디 말보다 나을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회초리가 오히려 독이 되고 말이 더 격려의 말이 힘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이 영적인 신비로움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요, 때마다 일마다 도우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요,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선적 친절, 거룩한 분노. 자, 앞에 있는 수식어 빼고 친절과 분노만 놓고 본다면 여러분 어떤 게 좋아요? 친절이 좋아요? 분노가 좋아요?
친절한 사람이 좋아요? 분노하는 사람이 좋아요? 친절한 사람을 좋아해요. 친절한 사람을. 그래서 예전에 이제 그 결혼 대상으로서 어떤 배우자감이 좋냐 그러면 의외로 개그맨들이 1순위에 올라왔어요. 개그맨들. 이 막 이렇게 웃겨주고 유머가 있고 그런 배우자들 좋아한다. 친절함을 좋아해요. Kindness. 그런데 여러분, 친절함이 있는데요. 분노는 어떻습니까? 분노는 왠지 막 싫잖아요. 그죠? 분노는 굉장히 거리낌이 있고 화내는 사람은 굉장히 싫고 그런 사람하고 같이 산다 그러면 더더욱 싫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앞에 있는 말을 한번 다시 한번 수식어를 보면은 무슨 친절이에요? 위선적 친절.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선을 가장한 거짓 친절을 말하는 거예요. 거짓 친절. 물론 이 친절이 좋은 말이죠. 친절이 좋은 건데요. 친절이 다 똑같은 친절이 아니라 위선적 친절, 거짓된 친절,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친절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자들이 왜 바람나요? 아직 안 나보셔서 모르는 거예요? <laughs> 집에 가면은 무뚝뚝하고 막 얘기도 안 하고 그런데 나가니까 너무나 잘해주는 거예요. 완전히 <laughs> 친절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홀딱 넘어가죠. 홀딱. 왜 사기당해요? 막 얘기를 들어보면요, 진짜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친절함을 가장한 그런 거짓들로 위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 세상이 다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다 그렇다. 자, 그러면 또 반대로 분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분노. 이제 우리가 분노, 화를 내다, 성내다 그런 의미죠. 분노. 분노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우리가 흔히 나쁜 거로만 알 수 있겠지만 분노가 오늘 이 수식어가 뭐라고 돼 있어요? 거룩한 분노, 즉 하나님께 속한 분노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분노. 오늘 본문에 보면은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브올이라고 하는 곳에서 생긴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상황하고요, 오늘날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의 상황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우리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으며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하여서 광야를 지나서 약속의 땅, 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이, 이것이 영적인 의미에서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세상에서 나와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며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고, 마지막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듯이 우리가 언젠간 약속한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 성경을 볼 때, 구약 성경을 볼 때는 바로 그렇게 예수님하고 연결해서 봐야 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연결해서 우리가 봐야지 그 깊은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전적으로 하나님만 믿고 따라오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나요? 이 애굽에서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10가지 재앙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결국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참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그 10가지 재앙의 마지막이 뭐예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은 그 죽음이 그 집을 피를 보고 지나가듯이 이 어린 양의 피가 누굴 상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사망이, 죄와 어둠이 지나가고 바로 하나님의 그 보혈의 공로로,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광야를 생활을 하는데요. 마치 우리 오늘날 성도들이 이 땅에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키우면은 무슨 생각을 많이 하나요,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요. 누굴 닮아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 나는 아닌데. 그럼 누굴까? 남편, 신랑일 것 같고. 그것도 아니면은 할아버지, 할머니, 조상 중에 그런 사람이 있었나? 그러면서 이 자녀들이 말 안 듣는 것 이렇게 막, 항상 부모의 기도 제목이죠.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한번 우리가 크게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로 우리가 떠올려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영의 아버지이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요. 말 잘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들어요. 저도 이제 자꾸 이제 그 기도하면서 그런 경험을 많이 하는데요. 하나님, 자녀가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을까요? 안 들을까요? 왜 이렇게 속을 썩일까요? 하나님이 늘 하시는 말씀이, 그래, 너보다는 낫다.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말 안 듣고 하나님 말 안 듣고 그런 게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 너보다는 그래도 낫다. 너보다는 믿음이 좋다. 그런 마음을 항상 주세요. 그래서 그냥 기도하다가도요, 쏙 들어가요. 쏙 들어가요. 너보다는 낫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 속성 자체가 얼마나 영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말을 안 들을 때가 많이 있나요. 우리가 이 구약, 특히 출애굽기 모세오경을 읽으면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말을 안 들을까? 그렇게 말을 안 들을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 성도들의 모습하고 똑같은 거예요. 똑같아요. 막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정말 이것만 해주시면은요, 내가 평생토록 하나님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탁 하는데 그 문제가 해결됐어요. 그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싹 입 닫고 또 그렇게 육신을 따라 세상을 따라 살아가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생활을 할 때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 그 기둥이 움직이는 대로 가는 거예요. 뭐 왜 가느냐, 언제 동안 가느냐, 언제 동안 있느냐 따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거예요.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 훈련시키는 가운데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 생활 중에 바로 그 이방 땅에 있는 그러한 우상들, 그러한 음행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 나왔을 때 우상 숭배는요, 단순히 어떤 그냥 신을 섬긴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 자체가요, 완전히 음행과 성적으로 타락한, 그게 서로 뒤 얽혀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 바알신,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이미 그곳에서는 바알과 아세라 그 땅에, 가나안 땅에 섬겼던 신들이 있는데요. 그 바알신이 농사의 신이에요. 농사의 신. 농사를 하려면은 뭐가 필요해요? 비가 내려야 되잖아요. 비가 내리지 않으면 다 말라서 죽잖아요. 그런데 그 바알신이 뭐냐면은요, 남자와 여자가 성관계를 하면은 그것이 땀이 흐르고 막 그래서 하듯이 그렇게 바알신에게 숭배를 하면은 하늘에서 비를 내려줘서 농사가 풍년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알 신전에 가면은 뭐가 있냐면 항상 그 신전에 있는 음녀들이 있어요. 마치 무당과 같은 여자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남자들이 그 신접한 여인들과 성적인 관계를 갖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바알신, 아세라신, 뭔가 그 땅에 있는 악한 신들의 특징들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어떤 영적으로 신을 섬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윤리적으로도 아주 타락하고 성적으로 문란하고 그러한 신들이 바로 그 땅에 있는 신들이고, 심지어는 이 바알볼이라고 하는 신, 이 땅의 신은요, 인신제사도 있었어요. 즉 어린아이를 산 제물로 그냥 불로 드리는 거예요. 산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살인을. 그러한 악한 일들이 있는 거예요. 악한 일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북한만 갔다 오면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갖고 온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 종교인들, 뭐 사회사업가들, 북한에 가면은요, 처음에는 반공주의자, 보수주의자들이요, 갔다 오면은 친북적이고 굉장히 북한 선호하는 사상으로 바뀐다라고 합니다. 근데 북한에서 하는 게 뭐냐면은요, 여자들을 붙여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의 어떤 그 평양에 있는 동네는요, 남편은 남한에 있는 사람이고 <laughs> 여자는 임신을 해가지고 그 북한에 있는 그런 마을이 있대요. 마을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약 같은 걸 먹이다든지 이렇게 해서 의식을 이렇게 한다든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자와 여자를 붙여줘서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어디죠? 문재인 대통령 때도 이제 대기업들 총수들 가지 않았습니까? 삼성, LG, 뭐 SK 이런 이재용 회장이나 이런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뭐냐면 호텔방에 가서 절대로 우리는 흩어지지 않고 밤새도록 얘기하면서 있자. 왜냐하면 어떤 공작을 펼칠지 모르니까 갑자기 막 벌거벗은 여자가 방 잘못 들어온 것처럼 쑥 들어오기도 하고요. 약을 먹여서 일어나 보니까 여자가 자고 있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이요, <laughs> 각자 방에서 안 쓰고 한 방에서 밤새도록 얘기했대요. 그런 덫에 걸리지 않으려고. 여러분, 이 구약 시대도 마찬가지예요. 주변에서 그러겠죠. 막 저기 가면은 뭐 재밌는 데가 있대, 뭐가 있대. 그렇게 구경 구경 가다가요, 걸리는 거예요. 술 먹고 마약에 향음하고 그러다가 우상에게 절하고요. 그렇게 한번 발을 내딛게 되면 그걸 끊지 못하고 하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한 우상 숭배와 음행의 더러운 일들, 악한 일들을 하니까요, 하나님께서 이 역병을 내리신 거예요. 그래서 몇 명이 죽었냐면은요, 염병으로 죽은 사람이 24,000명이 죽었다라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은 겁니까? 그때 바로 누가 나옵니까? 우리 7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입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이때 이제 비느하스, 제사장이니까 레위 지파 아론의 자손이겠죠. 이 비느하스가 가가지고요, 그 우상을 섬기고 음녀와 그런 성적인 그러한 음탕한 짓을 했던 사람에 대해서 창을 들고 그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죽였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땅에 염병이 이스라엘의 가운데서 그쳤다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인간적으로 육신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얼마나 이게 끔찍해요. 창으로 사람을 찔러서 그 통간하는 그러한 남자와 여자를 배를 꿰뚫어서 죽였다라는 거. 우리가 인간적으로 보면은 끔찍한 살인 이야기, 사람을 죽인 이야기가 되지만은요, 우리가 이것을 좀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미워하시고요, 생명을 바쳐서라도 이 죄가 끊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잔인하게 사람을 죽일 수가 있느냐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그만큼 죄는 무서운 것이고요, 그만큼 이 죄 때문에 24,000명이라는 사람이 염병으로 죽게 되는 것이고, 그만큼 그 죄가 멀리 해야 된다라는 사실을 경고해주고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점령한다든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곳에 어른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나 뭐 젖먹이나 왜 모든 짐승들까지도 다 전멸하라고 했느냐? 이것은 단지 살인하라 죽이라는 그 차원을 떠나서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세상의 죄에 대해서 경계하시면서 그 죄를 끊어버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죄와 타협을 하면서 친절한, 위선적인 친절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때로는 하고 싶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거룩한 분노를 해야 되고요. 때로는 정말 그 죄에 대해서 우리가 창으로 끊어야 되듯이 때로는 끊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 마지막 때는 어떤 순간입니까? 마지막 순간에는요, 그냥 요리조리 양다리 걸치고 세상이 좋다, 또 뭐 교회 와선 교회가 좋다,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결단하고 구별을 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거룩이란 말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히브리어로 카도시라는 말인데요. 그 의미는 분리되다라는 뜻이에요. 분리되다. 즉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성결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이것은 세상과 구별되는 것, 세상의 죄와 분리돼서 떨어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들이 자꾸만 이 광야, 모압, 그 땅에 있던 우상 숭배하고 음행하고 악한 일을 벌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위선적인 친절로 죄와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분노로 죄를 끊고 하나님 앞에 분명히 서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는 지금 결단의 순간에 와 있는 거예요. 세상도 좋고 교회도 좋다가 아니라 우리가 정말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 편에 분명히 서서 우리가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주를 향한 믿음 가운데 살겠습니다라는 분명한 결단을 보여야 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너희가 어느 때까지 세상과 교회의 양다리를 거치며 그런 흐리멍텅한 삶을 살 것이냐. 하나님은 분명히 명하십니다. 위선적인 친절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거룩한 분노로 죄를 끊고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여러분, 그러한 가정, 그러한 교회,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 결국 마지막 때 우리가 살도록 이끄시는 힘이 될 줄 믿습니다.